안녕하세요. 신영쌤입니다. 신영쌤의 동화나라 생각여행 일흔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여러분, 제 복장을 보시면 오늘 어떤 이야기를 할지 아시겠죠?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 옛날 이야기 한 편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자린고비 이야기입니다. 네, 자린고비가 누구를 말하는지 아시죠? 뭐든지 아주 아주 매우 아껴 쓰는 사람을 말하죠. 네, 이 자린고비 이야기 지금 시작해 볼게요. 옛날에 구두쇠 마을이 있었어요. 구두쇠도 자린고비처럼 뭐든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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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껴 쓰는 사람을 말하죠. 어, 이 구두쇠 마을 사람들은 밤에 불도 켜지 않는데요. 기름이 아까워서요. <laughs> 어느 날 이 구두쇠 마을로 새색시가 시집을 왔어요. 어, 그런데 잔칫날인데 사람들만 많고 음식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새색시는 이상했어요. 그리고 물그릇만 여러 개 있었어요. 새색시랑 새신랑이랑 혼례식을 할 때도 가운데 물 한 그릇만 놓고 혼례식을 했대요. 그리고 사람들도 물 한 그릇씩만 먹고 다 돌아갔다는군요. 그리고 혼례식 끝! <laughs> 새색시는 어이가 없었어요. 다음날 아침 시어머니가 굴비 한 마리를 내오더래요. 오, 새색시는 굴비를 먹을 생각에 침이 꼴깍 넘어갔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굴비를 굽지도 않고 실로 묶어서 천장에 매달아 놓는 거예요. 그리고는 밥상에는 밥만 퍼져 있는 밥그릇이 놓여 있었죠. 아무것도 없고요. 새색시가 가만히 보니까 다들 밥 한 숟가락 먹고 굴비 한 번 쳐다보고, 밥 한 숟가락 먹고 굴비 한 번 쳐다보고 이러더래요. 그런데 막내가 그만 밥 한 숟가락 먹고 굴비를 이렇게 두 번 쳐다봤대요. 아, 그러다가 야단을 맞았다네요. 아, 이 구두쇠 마을에 살다 보니 새색시도 구두쇠가 되어갔어요. 어느 날 장에 가서 생선 가게에 갔어요. 생선을 이것저것 주물락주물락 했죠. 그래서 생선 가게 주인이 살 거요 안 살 거요? 하고 화를 냈어요. 그래서 새색시는 아유 생선이 싱싱한가 보려고 그래요 하면서 쪼물락쪼물락 대다가 집으로 얼른 왔어요. 그리고는 솥에다가 물을 받고 거기다 손을 씻었죠. 그 물로 국을 끓였어요. 오, 그래서 내갔더니 시아버지가 아니 이 생선국을 어찌 끓였냐 하면서 물어보더래요. 그래서 새색시가 자랑스럽게 자기가 한 일을 얘기했죠. 아유, 그런데 칭찬은커녕 야단만 맞았어요. 왜냐고요? 이 손을 커다란 물독에다 씻었으면 식구들이 일 년 내내 생선국을 먹었을 텐데 아이고 그렇게 헤퍼서 어떻게 너한테 살림을 맡기냐고 쫓겨났대요 글쎄. 허, 새색시는 훌쩍거리면서 마을 우물가를 지나갔어요. 동네 아주머니들이 왜 그러냐고 물어봤죠. 그래서 새색시가 이러쿵저러쿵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구두쇠 마을 아주머니들이 막 화를 내는 거예요. 아, 그 손을 우물에다 씻었으면 온 동네 사람들이 생선국을 먹었을 텐데 하면서요. 아이고, 못 말리는 구두쇠 마을이에요. 그 일이 있은 다음부터 구두쇠 마을 사람들은 며느리를 잘 들여야 될 텐데 하면서 고민에 빠졌대요. 아, 이렇게 그 새색시처럼 살림을 헤프게 하는 며느리가 들어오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구두쇠 마을 사람들은 구두쇠 집안에서 딸을 데리고 오기로 했어요. 구두쇠 마을에서도 유명한 토목장이한테 아들이 있었는데 저 윗마을 자린고비네 집 딸을 며느리로 들였어요. 그리고는 토목장이는 이 자린고비네 딸, 이 며느리가 살림을 어떻게 하나 지켜봤죠. 자린고비네 딸이 상을 차려오는데 간장 종지 가득 간장을 담아왔더래요. 깜짝 놀랐죠. 그 귀한 간장을 어, 이 자린고비 딸은 아주 대단한 구두쇠인데 말이에요. 왜 간장 종지에 간장을 가득 따랐을까요? 과연 이 며느리는 진짜 어떤 구두쇠 노릇을 했을까요? 아, 이야기 끝에 그 자린고비 사돈도 나오는데요. 만만치가 않아요. 여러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아, 요즘 말이에요. 힘드신 분들 많죠. 그래서 아껴 쓰시고 아껴 쓰시고 아껴 쓰실 거예요. 이 코로나로 일도 잘 안 되고 수입도 줄고 말이에요. 음, 오늘 생각 나누기 시간에는 내가 알고 있는 절약법, 나만의 절약하는 방법 한 가지씩 그 노하우를 알려주시죠. 댓글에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다른 거는 절약하는데요. 이건 절약하지 마세요. 신영샘 유튜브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는 절약하지 말고 꾹꾹꾹꾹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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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눌러주세요. 네, 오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